bj블릭입니다. 오늘은 수상한 유적의 앨리스 2-2부입니다. 자, 일단 세이브 주니까 세이브를 하죠. 일단 무엇이 열리든 간에 내 입장에선 불리하다. 일단 이렇게 보고, 어차피 두 개 다 같은 곳으로 가지 않을까. 이게 뭔 소리지? 마을 봐라, 앨리스 마을이 왜. 자, 네, 일단 열쇠를 뜯어보도록 하죠. 운명의 열쇠. 아, 저로하다니. 마을 사람들이 아팠다. 일단 유적 주인은 자기가 주인이니까 이걸 해도 나쁘진 않지만, 그래도 마을 사람들도 살고 있었는데 뭐 쫓아내기까지 할 필요는 없는데. 그럼 동시에 넣어보도록 하죠. 무슨 일이 생기나. 장난이고요. 저는 그냥 아까 스토리상 재미를 위해서 유적 주인이 나빴다가 뭐 이런 것 같아가지고 그냥 유적 주인이 나빴다 할게요. 그러면요, 마을에 있던 지붕이 싹 다 부서지더라고요. 마을이 어딨지?
보십시오. 마을이 전부 사라졌습니다. 어떻게 한 거냐면요. 여기 연결돼 있던 물이 건드려서 밑에 여기 전부 다 물에 씌워진 마을이잖아요. 이렇게 한 번에 싹 다 무너져 내린 거예요. 그래서 저 세이브 포인트는 남겨뒀네요. 친절한 제작자님 플러스 잔인한 제작자님. 이게 뭔 소리지? 말이 없어. 마을 봐라. 마을이 왜 없죠? 헐, 마을이 무너진다. 뭔 말이야? 뭔 일이야? 재앙이 이런 거였나? 렉에 주의하세요. 나도 모르게 학살자 미션 성공. What the fuck? 저거 교회 있던 애들 아닌가요? 계단 아래에 보이는 저 같은 저거 교회에 있던 일 아닌가요? 내려와 무조건 뛰어라. 살려줘. 뭐 말이죠? 한 개도 못 알아먹겠는데. 다음에 반대편도 뛰어야지. 아, 또 일단 2차 복도 부수고. 앞에 교회 측에서 봤던 크리퍼란 놈이다. 그냥 달려. 에라이. 교회 측에서 크리퍼라는 애도 알려줌. 잠깐만.
안 터졌죠? 아씨, 터졌다. 아, 어떻게 생겼는지 기억 못하는데. 일단은 사람이 막 이렇게 있었을 거고. 저 망할 creeper 때문에. 엄마, 이거 문 닫아. 살았다가 아니야. 이번에 정글이야. 진정의 유적에 거의 온 것 같아. 챕터 3 유적이다. 자, 여기 3부군요. 여기서 일단 끝내도록 하죠. 이번 편도. 오케이?